에휴, 가슴살 하나 들고 나왔어. 그 땅에 떨어뜨리면 확 묻는데. 아유, 정말 땅에 좀 떨어뜨리지 말고 먹어라. 앞접시 거기 있잖아, 앞접시. 그 땅에 떨어진 거 다 묻어가지고. 아이고, 참네. 앞접시 거기 있는데 앞접시 좀 얹어놓고 먹지. 음? 아이고, 야가야. 이 겨울 또 어째 보냈고. 음? <clears throat> 야, 흙 좀 먹지 마라. 결석 생긴다. 응? 아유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아이고, 참. 야, 새거 먹어라, 새거. 아니, 옳지. 새거 먹어. 옳지, 새거 먹어. 그렇지. 꺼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먹어라. 그래, 꺼내지 말고 그대로 먹어.